자, 여기다가 이제 물도 아까워. 이제 물을 낭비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닦은 다음에 이 흙탕물을 또 밭에다 뿌려주겠습니다. 냉탕 흘려보내면 아깝잖아요. 아, 뽀얀 속살 나옵니다. 일단은 대강 이렇게 한번 닦아주고, 이 큰 이걸 뭐라 그래? 이거 <laughs> 싫어지냐? 지금 날씨가 가물어가지고 물이 귀합니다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냉이만 다시 한번 세척하고 또 흙은 털어내고 이런 식의 공정을 계속 거칩니다. 냉이 먹다가 이빨 빠지면 안 되잖아. <laughs> 에휴, 진짜 아주 닭 먹다가 이빨 빠진 적이 있어가지고 닭뼈를 씹다가. 자, 한 번씩 이렇게 샤워기가 있어서 너무 좋아요. 깨끗하게 씻어가야지 요리를 해줄까 말까. <laughs> 그냥 풀하고 막 이런 게 섞여가지고 이게 진짜 다듬는 게 좀 시간이 걸려요. 먹는 건 금방이죠. 뭐야, 이건 미나리인데?
전 이런 건 좋아요. <clears throat> 이게 뭔가 캐는 걸 좋아해요. 캐는 거. 그리고 직접 막 캐가지고 먹는 것도 좋아요. 아주 좋습니다. 이런 거. 캐는 것도 재밌고. 자, 이렇게 물을 자, 한 방에, 아이고, 아이고. 자, 세척을 아주 여러 번을 해야 됩니다. 이거 보세요. 계속 나와. 자, 이제 물에다가 좀 담갔다가 막 휘저어서 흔들어 보겠습니다.